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날씨가 햇살이 참 좋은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. 바람도 불고요. 어제보다는 덜 부는 바람이거든요. 어, 강원도에 산불이 나서 모두 걱정들이 많은데요. 어, 빠른 어, 회복이 있기를 바라고요. 오늘 일곱이네는 요렇게 어, 몇 아이 심어진 아이로 먼저 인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판매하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요, 이 아이가 에스더예요. 이름 참 예쁘죠? 에스더. 어, 이 아이는요, 어, 다년생이고요. 그리고 꽃이 한번 피면은 한 달 이상 가는 아이예요. 그리고 어, 씨방도 있어서 나중에 씨가 맺히니까 정말 보이지 않는 까만 점 하나 딱 있는 그런 정도의 씨앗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어, 이 아이를 음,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아, 정말 하얀 순백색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나요. 정말로 하얀 꽃 너무 예쁘거든요. 어, 이 아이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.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오천 원짜리로 이따가 인사를 드릴 거거든요. 어, 이 아이 토끼분에다가 음, 제가 이렇게 심어봤거든요. 정말 예쁘답니다. 한번 키워보시길 에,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요, 이 아이도요. 이 아이도 토끼예요. 토끼, 바구니 토끼 화분에 어, 레드베리를 심었거든요. 한가득. 좀 제법 많이 심었던 것 같아요. 레드베리는 꽉꽉 차야지 예쁘고 멋있어요. 수담스럽게 이렇게 빈틈없이 심어줘야지 어, 예쁘더라고요. 이 아이가 산딸기 마냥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요, 어, 이런 토끼분이에요. 이 토끼는 사만 원이고요. 음, 앞바구니 뒤에 <laughs> 배낭 속에도 예쁘게 멋지게 이렇게 레드베리가 또 심어져 있습니다. 이 토끼분, 이 캐릭터분이요, 의외로 장식하기 좋고요. 분위기가 참 예뻐요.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꽃 돛담배예요. 어, 저희 집에 한 아이가 있길래 이렇게 조금 사각 긴 분에다가 심었거든요. 예쁘죠? 이렇게 심어봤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소인재 금이에요. 어, 복류는 아니고요. 어, 금이랑 일반 소인재랑 섞여 있는 아이들, 음, 좀 소담하긴 하지만 가격이 조금 덜하거든요. 이 아이. 근데 일반 쌩얼에도 이렇게 금이 보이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푸짐한 아이가 이쁘고요. 소인재 금은 정말 어쨌거나 물을 많이 주셔야 돼요. <laughs> 너무 일반 다육이처럼 굶기면은 어, 고사하거든요. 말라서 예, 보내게 되더라고요. 이 아이는 조금 저렴한 분에다가 심었어요. 조금 시원한 맛이 나죠, 이제. 이 아이 소인재 금이랍니다. 어, 이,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이만 사천 원이거든요.
그리고요, 이 아이는 프리티. 맨 다육이 키우면서 맨 처음 키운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. 이 아이가 이렇게 도엔도분에다가 심었거든요. 이 아이는 어, 한 몇 포트 이 아이를 합식을 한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잎꽂이도 잘 되고요. 어, 밖에 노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면 정말 예쁘게 물들어요. 이 아이 프리티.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완전 국민 다육이잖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샹그릴라. 너무 예쁘죠? 수영 좀 보세요. 통통하니 아주. 저희 집 샹그릴라는 아마 저번에도 보여드렸을 건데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잖아요. 이 아이는 아마 물도 많이 주고 영양도 많이 줬던 아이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이렇게 통통하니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저희가 판매를 하는데요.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다 판매를 하는데요. 어, 이 아이 같으면 택배가 좀 불가하죠. 이 아이는. 다른 아이는 그래도 다 그나마 다 보낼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아이는 오셔서 방문하셔서 입양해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샹그릴라였고요. 음, 이 친구 아, 이름이 갑자기 시그니처, 어, 시그니처 군생이에요. 이 아이도 참 많이 자랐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 크지 않고요. 좀 어, 비들비들하고 힘이 없는 그런 아이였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한 일 년 남짓 키우다 보니까 이제는 아주 인물이 나요. 이 아이는 저렴한 분의 이 아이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많네요. 이 아이도 보니까 살짝, 예, 먼지가 덮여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참 예쁘죠? 이 아이가요. 음, 보세요. 이 친구 이름이 이제 생각이 났어요. 춥스예요. 춥스. 어, 땅글땅글 굳혀진 친구고요. 어, 연두빛에 밑에 보시면 주황색으로 또 아가들을 많이 달았어요. 이렇게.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 가격이 어, 육천 원씩이거든요. 육천 원. 음, 그리고 이 아이는 일곱이네 남분이요. 루다 공방에서 만드는 남분이랍니다. 근데 딱 어울려서 심어놨거든요. 이 아이도 보시면, 예, 남분에다가 심었어요. 이제 이 아이들은, 어, 제가 가격은, 어, 영상에다가 이제 올려드릴게요. 보시고 혹시, 어, 마음에 드시면 찜콩 하시면 돼요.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하고요. 늘 일곱이네 응원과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어, 이제는, 어, 포트에 있는 그런 판매하는 아이들로 인사를 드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판매다육입니다. 일곱이네, 어, 일곱이네 판매하는 아이들을 여기 다 모았어요. 어, 한 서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하나의 하나의 소개시켜 드릴 때, 어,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먼저요, 이 아이가 홍등입니다. 홍등, 어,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요. 가격이 엄청 이뻐졌어요. 이 아이가 육천 원이요. 세상에. 와, 육천 원 하는, 음, 이 친구 홍등입니다. 홍등 잎꽂이도 잘 되고요. 아주 잘 자라요. 예쁘게 키우셔서, 어, 한번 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홍등 육천 원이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음, 안젤라예요. 안젤라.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안젤라인데요. 이 아이가 좀 더 진하게 들어있고요. 보시면 이 아이는 조금 더 이제 들어가고 있거든요. 근데 정말 따글따글 다져진 친구라서 이 아이 가격 육천 원입니다. 음, 이 아이가 육천 원입니다. 가격도 이쁘죠? 홍등하고 안젤라 육천 원씩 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홍시 한번 보세요. 홍시. 홍시도 이것도 작은 아이인데 물이 참 예쁘죠. 붉은색으로 어, 이 아이 오천 원이에요. 우와, 그죠? 작지만, 어, 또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로메오. 정말 예쁘죠? 이 아이도. 이 아이도 오천 원. 두 아이는 오천 원씩이에요. 큰 거 무서워 무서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작은 아이도 참 예쁘니까요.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요, 이 아이가 파이어렌시아. 파이어렌시아. 이 아이도요, 물이 붉은색으로 들어가는데요. 이 아이는 아마 왜 롱기시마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렌시아처럼 이렇게 붉은 색감의 물을 들이는 것 같아요. 파이어렌시아 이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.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친구요. 예쁘죠? 아마 이 아이는 라인이, 음, 다른 아이들보다 라인이, 라인 쪽으로 물 드는데 더 넓게 물이 들어요. 살아보니 슈퍼클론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콘이에요. 레드콘 짤막하니 아주 땅글땅글하니 아주 예쁜데요. 이 아이는 삼 두잖아요. 보통 이 두예요. 삼 두가 몇 개는 없고요. 이 두짜리로 있습니다. 이 아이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. 정말 착하지요. 그리고 이 아이요. 이 아이도 참 로제트가 예뻐요. 로즈가넷, 로즈가넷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. 땅글땅글하니 아주 예쁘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엑시타죠. 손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장이 환접스러워서 너무 예뻐요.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. 제가 빨리 보여드리네요. 그죠? 이 아이는 오란씨. 오란씨 자체가 좀 비쌌거든요. 근데 물들미 좀 보세요. 근데 또 자구들이 옆에서 떠르르, 어, 누구 벤바디스가 어느 날 보니까, 그죠? 밑에서 위로 짜르륵 <laughs> 그렇게 아가들을 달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가 그렇게 달아요. 지금 물들미 너무 예쁘고요. 많이 저렴해진 그런 친구랍니다. 이렇게 보시면서요. 이쁜 아이들. 그리고 이 아이는 멀로잖아요. 팔천 원. 언제 봐도 예뻐요. 멀로는. 그리고요, 이 아이가 메드샤. 원래 일두 한두에 가격이 얼마 했었는데요. 만 원 정도 했었죠. 얼마 전까지. 근데 이 아이는 사두예요. 이 아이가 만 원이에요. 근데 저희 집에 딱 두 아이밖에 없어요. 다 나가고 두 아이가 있는데요. 예, 더 요즘에는 이렇게 법사 종류가 입장이 길쭉길쭉 하잖아요. 근데 조금 여름 다가오면은요, 짧아지면서 아주 예쁜 꽃처럼 변신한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리고요, 이 아이요. 블러드 체리라고 있어요. 가격은 만 원이고요. 장미꽃송이 같아요. 그런데 물이 들면요, 체리색으로 들어요. 겉 입장은 벌써 물 들어있고요. 다른 아이들은 또 어떤 아이는 물이 더 들어있는 아이가 있거든요. 이렇게 얼굴이 파글파글 많이 나와요. 이 아이도 한번 저도 처음 보는 아이인데 키워보면 좋을 듯해요. 그리고 이 아이요. 원종 콜로라타 철화예요. 다시 들어왔어요. 재입고 됐는데요. 어, 저번에 앞전에 아이는 다 마감되어서 음, 이제 또 들어온 아이예요. 손톱이 참 예쁜 친구잖아요. 이 아이 팔천 원, 가격 팔천 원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요렇게. 그리고요, 너무 빠른가요, 제가? 이 아이가 소인제 금, 이 아이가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. 아주 밥이 풍성하니 많거든요. 혹시 키워보실, 풍성한 아이 키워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 어떠세요? 소인제 금. <laughs> 이 아이는 신동이에요. 올 봄에는 신동을 유난히 많이 찾았어요. 근데 이제 꽃 피면 꽃이 참 예쁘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아이 들어왔는데요. 어, 오천 원씩이에요. 각 오천 원씩 하는 친구들이에요. 신동. 해를 많이 보면 좀 갈색으로 물이 들어가고요. 어, 그 해가 조금 덜하다 싶으면, 어, 푸릇푸릇하니 아주 예쁘죠. 그리고요, 꽃이 참 예쁜 아이, 아나캄파스라고 들어보셨어요? 꽃이 피면 정말 예뻐요. 아나캄파스. 근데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. 이 아이. 그러면 나중엔 이 아이들이 크면서 더 많이 많이 확장이 되어요. 그죠? 번져서. 아나캄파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. 좀 더 있어요. 아마 내일쯤에 꽃이 필 것 같아요. 이 아이가.
그리고 아까 에스더 이 아이도 지금 꽃을 피, 피어나고 있어요. 오천 원이에요. 아마 조금 저렴할 거예요. 어, 더한 가격의 아이들도 요만한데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오천 원 판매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미니 누벨라. 정말 예쁘죠? 중품이에요. 미니 누벨라. 아가들이 얼굴들이 조그만한데 바글바글 많거든요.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. 미니 누벨라. 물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친구가 얘예요. 정말 저희 심어진 아이 가끔 영상 보여드렸는데 이제 다 시집을 가고 없거든요. 이따가 또 큰 아이도 있어요. 이 아이는 중품 만 원짜리고요. 어, 이따가 좀 더 큰 아이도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미니 누벨라. 그리고 이 아이가 어, 이름이 있을 거예요. 잠시만요. 아차차차차. 이쁘죠? 통통통. 세레리아. <laughs> 세레리아 중품이에요. 좀 보세요. 통통 오동통. 어, 땡글땡글하고 너무 귀엽죠? 근데 이 아이도 물이 들어요. 근데 저는 이 아이가 왜 이쁘냐면요, 꽃이 피잖아요. 너무 이뻐요. 야생화처럼 꽃이 피는데 너무 이쁘답니다. 핑크색이에요. 근데 이 아이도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. 조금 음, 입장이 더 동글거리는데요. 옛날 저희 거보다. 세레리아 만 이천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요, 금이에요. 메비나 금. 수형이 되게 남달라요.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. 또 이런 수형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가격은 삼만 원이요. 금. 이제 금은 너무 햇빛 강한 곳에 두면 안 돼요. 금은 좀 타기도 하고요. 그리고 금이 또 숨어버리기도 해요. 해가 너무 많으면. 그러니까 어, 조금 너무 강한 햇볕 말고요. 강한 햇볕이면 한낮에 약간 그늘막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그러고 있거든요. 이 아이도요. 가격은 똑같아요. 삼만 원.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. 만 원짜리 러우예요. 러우는 키우기도 쉽고요. 물들면 참 예쁜 친구가 이 친구거든요. 러우. 그리고요, 요즘에 꽃이 참 예쁜 룬데리예요. 이 아이보다 좀 더 활짝 핀 아이 잠깐만요. 보이, 보여드릴게요. 있거든요. 보세요. 이 아이 가격은 만 원이에요. 짜잔, 이렇게요. 아직 다 몽울을 터트리진 않았어요. 곧 터트리겠죠? 꼭 보세요. 꽃은. 이제 이 아이도 나중에 약간 솜털이 있는데요. 다져지면 보라색으로 또 물이 들어요. 햇볕 보고 있으면, 햇볕을 많이 충분히 보여줬을 때 너무 이쁘답니다. 룬데리.
한 꽃 하는 아이. <laughs> 다육꽃 중에 한 꽃 하는 아이. 룬델이에요. 음, 이 아이는 시에라. 시에라 군생이잖아요. 얼굴이 많아요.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. 시에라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옥연이에요. 옥연. 물들기 시작했죠. 올해는 제가 옥연을 처음 데리고 온 것 같아요. 많이 예전에 좀 작은 아이들이 있었는데 이 아이 좀 더 큰 사이즈 분이 왔네요. 만 이천 원이에요. 목대도 있고요. 이 아이는 좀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더 멋져요. 옥연. 하얀색 작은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친구는요. 보세요. 목대가 있는 친구거든요. 이 아이가 레인드랍이에요. 외주짜리인데요. 목대가 아주 튼실하니 있어요. 잘 안 보이시죠? 보이시죠? 팔천 원. 가격도 아주 예뻐요. 팔천 원 레인드랍. 그리고 이 친구가 미니 누벨라 완전 대품이에요. 가격 완전 착해요. 이만 원이에요. 아까 만 원짜리보다 세 배, 네 배는 된 것 같은데요. 이 아이가 만 원, 이만 원이에요. 와, 이 아이도 보세요. 아가들이 바글바글 나오죠. 정말 큰 사이즈 좋아하시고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딱인 것 같아요. 예뻐요. 저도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 봤거든요. 이렇게 누브라 제품까지 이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서요. 서, 소소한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즐거움 주고요. 기쁨 주고 친구가 되어주는 우리 아이들이에요. 다육이와 늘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고 좋은 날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이 친구는요. 닥터 필더 금입니다. 약간 보라 펄요. 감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. 보세요. 아가들이 목도리 두르듯 둘렀는데 이 친구들이 많이 많이 자랐어요. 정말 예쁘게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. 비 다 맞았고요. 음, 얼굴이 아주 큰 통통하니 너무 예뻐요. 정말 얼굴이 작았던 아이였거든요. 이 아이들이. 그런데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자라주네요. 닥터 필더 금 음, 팔천 원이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나이키. 나이키가 물들면 엄청 멋지잖아요. 이 아이, 음, 이 아이도 밖에 계속 있었어요. 그랬더니 좀 더 많이 자랐죠. 자라고 음, 얼굴 색감도 이렇게 변했습니다. 나이키는 칠천 원입니다.
어, 립스틱이 다시 입고되었어요. 정말 너무너무 어, 아가도 짱짱하게 예쁘게 잘 자라서요. 가격도 너무 예쁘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다시 이렇게 데리고 왔거든요. 예쁘죠? 육천 원이면 가격도 괜찮고요. 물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립스틱 인사드렸습니다. 어, 이 친구는 레드 벨벳입니다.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. 제일 작은 포트에 꽉 차죠. 넘치잖아요. 이 아이가 레드벨벳, 어, 물 들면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고 신기한 그런 아이예요. 이 아이가요, 레드벨벳. 또 어느 시기가 되면 물을 또 빼거든요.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물 들 시기가 되면 또 예쁘게 물이 드는 레드벨벳입니다. 가격도 엄청 착해졌죠. 레드벨벳 사천 원 인사드리고요. 꽃 중에 꽃은 또 선인장 꽃이죠. 너무 예쁘죠. 여름 내내 가을까지도 필 아이들이에요. 이 친구 이름은 홍채옥이에요. 가시가 <laughs> 아파요. 가시가 조금 음, 세죠. 근데 이 아이 꽃은요, 또 이렇게 꽃 아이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. 너무 예쁜데요. 홍채옥. 꽃 안에서도 또 꽃송이들이 볼록볼록 올라와요. <laughs> 네 송이 너무 예쁩니다. 가격은 만 원이네요. 와, 이 친구는 아파요. 심는 것도 아프고 꽃이 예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홍채옥. 그리고 이 친구는요, 꽃이 참 작은데 예뻐요. 어, 이름은 네오 마밀라리아 맞나요? 작은 꽃인데요. 안에서 꽃들이 엄청 꽃송이들이 나와요. 이 친구가 아마 저도 작년에 꽃 지고 나서 어, 화분에 심겨, 그러니까 풀분에 심었더니요, 다시 꽃송이가 올라와서 일찌감치 시집을 갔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어, 또 제가 하도 예뻐서 데리고 왔죠. 네오 마밀라리아. 가격은 만 오천 원이요. 이 아이가 원래 좀 비싼 가격이 있는 그런 아이였대요. 그리고 이 아이 소종이잖아요. 소종도 지금 꽃대가 올라와요. 아마 연노란색 꽃이 필 거예요, 이 아이는. 음, 여기 있어서 제가 인사드립니다. 아, 이 아이, 아이 아까 옥연이에요. 여기는 일곱이네 입구 오른편, 여기는 왼편. 이 아이요, 클로잉 너무 이쁘죠? 이 아이도 밖에서 비 다 맞았거든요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어, 레드베리가 이렇게 잘 익어가요. 정말 노숙이 답인 것 같아요. 아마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? 예쁘죠? 그리고 여기가 아까 네, 예쁘죠? 미니 누벨라 큰 아이들도 있고요.
그리고 아까 이 친구가 아나캄포, 아나캄파스의 <laughs> 꽃이 아나캄파스. 여기는요 꽃대들이 너무 많이 와요. 이 아이 삼만 원이에요. 어, 이렇게 들어가면 일곱이네 전경입니다. 너무 많죠. 야, 이거 아프리카 식물 반데리에가 꽃이 폈어요. 정말 꽃이 예쁘더라고요. 색감이. 이제, 이제 시작이에요. 이 아이들. 꽃 활짝 피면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은은하고 좋은데요. 참 좋아요. 일곱이네 놀러 오세요. 가까이 계신 분들은 일곱이네 놀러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요. 커피도 마시고요. <laughs> 네. 아이 이클립스 너무 예쁘죠? 이클립스 너무 예뻐요. 이 아이 군생은 이만 원이거든요. 라자가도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사랑무요. 사랑무가 다 마감되었는데 찾는 분이 한 두 분이 계셔요. 그래서 네, 급하게 갖다 놨습니다. 오시면 이제 사서 가시겠죠? 예, 일곱이네 아이들 보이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